You won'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ill know that I'm a strange one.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You make me wanna sway, and you'd say.
안녕 여러분, 뉴찌입니다. 아니, 제가 며칠 전에 밖에 나갔는데 저도 모르는 새에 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봄 아우터 영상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지금 낮에 이렇게 따뜻하더라도 또 일교차가 크다 보니까 꼭 외투를 걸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봄 아우터 7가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자켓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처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거든요. 레이스 제품인데 이거 진짜 너무 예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이게 컬러가 되게 흔하지 않죠? 좀 청록색 컬러인데 약간 화이트를 한 몇 방울 떨어뜨린 그런 컬러예요. 이 레이스가 자켓 맛집이더라고요. 다른 자켓도 되게 예쁜데 크롭 자켓을 찾던 중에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컬러가 진짜 너무 매력적이야. 이 핏도 어깨를 되게 잘 잡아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단추는 크롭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이고 약간 컬러가 브라운 컬러인데 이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롭이어서 이 주머니는 여기에 따로 없고 이렇게 가슴 쪽에 하나가 있어요. 이 내부에는 안주머니가 없는 타입이에요. 근데 하나쯤 있었으면 좀 소지품 작은 거 넣기 되게 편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게 두께감은 살짝 얇은 편이에요. 딱 봄에 걸치기 좋아요. 제가 며칠 전에 입고 나갔었는데 아직까지는 요거 하나만 걸치기엔 조금 춥더라고요. 안에 조금 두께감 있는 니트를 입거나 두 개를 레이어드해서 하나 걸치면 지금은 딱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블랙 데님 같은 팬츠랑 같이 매치를 했는데 이게 하이 웨이스트다 보니까 요게 크롭이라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자켓은 요 아이입니다. 마조네 제품이고요. 얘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까 레이스 제품도 그렇고 요 마조네 제품도 그렇고 그 홈페이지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봤을 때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베이지 컬러인데 제가 약간 이런 브라운 컬러의 그런 자켓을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얘가 딱 봤을 때 되게 깔끔하면서 무난한 느낌으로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거든요. 근데 또 하나하나 디테일이 되게 예쁜 자켓이에요. 일단 얘도 어깨가 진짜 딱 예쁘게 잡아줘요. 이거는 아까 레이스 제품보다는 조금 더 패드가 살짝 더 들어가 있는? 그리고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주머니가 진짜 많아요. 일단 여기 가슴 라인에 주머니 하나, 그리고 양쪽에 주머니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안쪽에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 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외투에 좀 소지품 많이 넣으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디테일. 이게 단추가 3개인데 잠궜을 때는 하나로 돼요. 이게 잠궜을 때 이 두 개는 이제 감춰지는 그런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은근 매력 있더라고요. 길이감은 엉덩이를 다 덮는 기장감이에요. 저는 인사일런스 플레어 팬츠랑 이제 매치를 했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은 이제 롱기장의 아우터들인데 제가 저번 패션하울에서 인사일런스에서 진짜 예쁜 이제 트렌치코트를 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거든요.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가 가죽은 아니고 약간 살짝의 광택이 있는? 너무 부담스러운 그런 게 아니라 살짝의 광택이 있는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두께감도 살짝 얇은 편입니다. 이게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원래 화이트를 사려고 했는데 화이트가 아무래도 관리가 힘들다 보니까 블랙으로 골랐는데 좀 가죽 느낌이 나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좀 입었을 때 되게 멋쟁이가 되는 그런 옷인데 전체적인 기장감은 좀 되게 긴 편이에요. 그래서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165인데 종아리 좀 끝지점까지 옵니다. 그리고 여기 디테일이 여기 소매 부분에 이렇게 살짝 접어서 나온 그런 셔링은 아니지만 약간 이런 주름 디테일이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화이트에서는 잘 보였는데 블랙이다 보니까 좀 잘 보이지는 않네요. 허리에 멜 수 있는 끈도 있고 여기 소매 부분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게 카라가 한쪽에는 두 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은근 예쁜 디테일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약간 트렌치코트의 정석 컬러 루에브르 제품입니다. 얘 진짜 핏이 촥 떨어져요. 그리고 길이는 아까 인사일런스보다 조금 더 짧은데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길이에요. 좀 포멀하고 단정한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약간 아이보리 컬러랑 같이 매치했을 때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허리끈이 있는데 이게 진짜 길어요. 근데 저는 이 벨트에다가 끼우는 것보다 그냥 묶어서 이 벨트 디테일이 밑으로 떨어지게끔 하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무심코 이렇게 묶은 듯한 이런 느낌이 좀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살짝 다른 느낌이 보이죠? 이게 진짜 반전 매력이 있어요. 앞에서 봤을 땐 되게 포멀한 그런 좀 딱 떨어지는 좀 시크한 느낌이라면 이렇게 뒤로 돌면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뒤에 이렇게 이런 케이프 같이 이런 식으로 달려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러블리해 보이는 그런 디테일이 아니라 좀 시크하면서도 약간 귀여운 그런 디테일 같아요. 좀 막 러블리한 그런 트렌치코트 알죠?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했을 때는 되게 예쁜데 막 이렇게 들 때 여기에 약간 날다람쥐 같은 느낌이 <laughs> 들어가지고 이 부분은 조금 애매한? 근데 그거 말고는 이 앞에서 봤을 때랑 딱 뒤에서 봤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마음에 드는 트렌치예요. 그 다음은 데님 코트인데 밈더워드로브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 카키 컬러거든요. 약간 민트 느낌도 나는 그런 진짜 오묘한 카키 컬러. 이거 기장감은 아까 트렌치랑 비슷해요. 종아리 중간 정도? 얘도 딱 떨어지는 핏이긴 한데 조금 더 통이 넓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이게 옆부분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갈라져 있고 여기 연결하는 이런 벨트 같은 게 있거든요. 살짝 더 조이면 조금 더 이렇게 살짝 더 슬림하게 되는? 이거 주머니도 양쪽 이렇게 있고 여기 안쪽까지 있어요. 아까 그 루에브르 트렌치코트도 안쪽 주머니도 있어요. 이게 약간 워싱된 듯한 그런 컬러라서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좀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게 저는 이런 외투를 안 잠그거든요. 항상 이렇게 열고 다니는데 바람 불면 이렇게 날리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가 <laughs> 너무 예뻐. 이 흰색 이렇게 마감 처리돼 있는 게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좀 하나의 디자인 요소가 되어가지고 이 안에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까 루에브르랑 같이 매치한 바지를 입어줬는데 이것도 이거랑 같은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자켓을 소개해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요 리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요거는 요런 크롭 기장에 요런 bomber 자켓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약간 린넨 같은 소재예요. 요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되게 단정한 느낌이 드는데 여기 끝에 이렇게 밴딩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도 낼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이거 두께감은 좀 얇은 편이라서 완전 더워지기 전까지 좀 가디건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이에요. 그리고 소매가 되게 예쁜데 이렇게 꼬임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떼서 반대로 하면 그냥 일자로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디테일이 있습니다. 요거는 두 컬러가 있는데 두 컬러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 원래는 제가 이 제품을 요청드렸었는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입어보니까 저는 이 아이보리가 좀 더 코디하기도 쉽고 여기저기 더 매치하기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원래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했었던 건데 이제 다른 컬러를 보여드리자면 요건데 요거는 약간 톤 다운된 블루 컬러예요. 저는 약간 요 자켓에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긴 요 원피스랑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마지막은 이제 쇼핑몰 스프링콤마 건데 이런 아이보리 컬러의 트위드예요. 컬러랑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트위드거든요. 좀 질리지 않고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트위드예요. 다른 컬러 이렇게 섞이지 않고 딱 아이보리로만 돼 있고 요 단추에 이렇게 금색의 이런 디테일이 있는데 이게 과하지 않고 딱 좀 은은한 포인트가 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트위드가 슬랙스랑 그런 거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지만 저는 좀 캐주얼하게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이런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반바지랑 부츠를 매치해줬는데 그리고 뭔가 동떨어진 느낌이 없기 위해서 약간 이런 진주 목걸이도 주렁주렁 한번 달아봤어요. 이 기장감은 이렇게 허리 밑에서 끝나는 길이고 이거는 연청 바지랑 입어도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약간 결혼식 갈 때도 입기 좋을 것 같은데 그런 포멀한 룩이나 좀 캐주얼한 이런 룩에도 잘 어울리고 좀 여기저기 은근 잘 매치하기 좋은 트위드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나요? 끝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